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길복순에서 길복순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그 사람을 죽이는 킬러가 또 아이를 키우는 엄마다 설정 자체가 굉장히 신선한데 길복순이라는 캐릭터와 이야기 자체가 배우 전도연 씨로부터 시작됐다는 얘기가 있는데 감독님 이 얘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설경구 선배님이랑 도연 선배님이 같이 하신 생일이라는 현장이었었는데 그때 경구 선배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네.
그래서 그때 도연 선배님의 제가 되게 오랜 팬인 거를 경구 선배님이 알고 있으셔서 일부러 부르셨었고, 그리고 그때 도연 선배님을 소개받았었어요. 그리고 선배님께서 그 이후에 연락이 한번 오셨었는데 어떤 작품을 같이 저한테 제안을 하셨었는데 저는 그때 제 오리지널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해서 제가 다시 역으로 제안을 드렸어요. 그럼 혹시 제 작품, 제가 쓰는 오리지널 작품을 한번 해보실 생각은 있으시냐라고 했는데 선배님이 좀 긍정적인 답변을 주셔서 그래서 제가 전도연 배우를 데리고 전도연 선배님을 데리고 제가 무슨 영화를 찍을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선배님은 너무 좋은 영화를 많이 하셨잖아요.
그쵸.
그런데 거의 대부분이 무거운 드라마였고 그리고 너무 좋은 작품들이 많아서 좀 부담이 됐어요. 정면 승부하기에는. 그래서 좀 돌아가자, 측면 승부를 해보자라고 해가지고 좀 장르 영화를 선택했고, 그리고 도연 선배님 필모에 액션 영화가 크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장르를 액션으로 정하고 장르부터 정하고 시나리오를 썼던 것 같아요. 아니, 시나리오는 한참 후에 썼어요. 그냥 액션 영화를 하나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데 이제 선배님과 만나면서 좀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몇 번 이제 선배님과 대화를 좀 나눠봤는데 엄마 전도연과 배우 전도연의 간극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사람을 키우는 직업과 그리고 사람을 죽이는 직업, 그러니까 배우를 킬러로 치환하면은 되게 모순적이고 아이러니한 상황이 나오겠다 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정말 이 얘기만 계속 듣고 싶을 정도로 정말 다양한 지금 재미있고 다양한 정보를 주셨어요. 일단 이번 작품은 정면 승부 아니고 측면 승부라는 거 알게 됐고요. 그리고 그 중심에 설경구 씨가 계셔서 이 작품을 우리가 또 만나볼 수 있게 된 거고요. 그리고 전도연 씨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장르 자체를 감독님이 가장 잘하는 액션으로 해보자. 그 얘기 처음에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근데 저는 흥미로웠어요. 너무 해보고 싶었고 사실 되게 많은 작품들을, 다양한 작품들을 해보고 싶은데 제가 그런 작품을 접할 기회가 사실 많지가 않아서 그런 제의를 해주셨을 때 너무 기뻤죠. 또 한편으로는 제가 시나리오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작품을 선택해 본 적이 없어서 좀 기쁘기도 했는데 반신반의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네.
나중에 시나리오를 보고는 어떠셨나요? 일단 하기로 했는데 액션의 강도가 워낙 세서.
생각보다 액션이 많아서 놀래기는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잘할 수 있을지 그런 좀 무서운 생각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전도연 씨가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진짜 시청자들과 관객들은 전도연 씨 필모에서 처음 보는 작품이 탄생을 한 게 분명하네요.
앞으로 더 많이 보게 되실 텐데.
<laughs> 자, 오늘 여기서 출사표를 또 던져주고 계시고 이제 액션은 내 거야 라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꼭 그렇지는 않고요.
<laughs> 네. 이번에 난이도가 그 선 공개된 영상만 봐도 엄청나던데 어떠셨나요, 액션?
되게 무섭고 두려웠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해내야지 되는 그런 어떤 저한테 굉장히 세뇌를 많이 시켰던 것 같아요. 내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어도 이거는 꼭 해내야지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끊임없이 연습을 계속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이게 제가 액션 배우랑 같이 액션을 하는 게 아니고 배우들끼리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배우들은 연습도 많이 하지만 촬영에 들어가면 사실은 동작보다 어떤 감정이 더 앞설 수 있기 때문에 누가 누군가를 다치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서 그런 상황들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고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감독님이 액션을 찍는 방식이 잘라서 찍는 방식이 아니고 그렇게 롱테이크로 찍는 거였기 때문에 굉장히 되게 무섭지만 또 해냈을 때 어떤 쾌감도 굉장히 컸고요. 그런 생각들이, 감정들이 좀 많이 만감이 교차했던 것 같아요.
그 어려운 걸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laughs> 전도연 씨는 설경구 씨와 세 번째 만남입니다.
네.
네, 나도 아내가 있었으면 좋겠다. 선물에 이어서 어떠셨어요?
네.
이번에 다시 만나셨는데.
생일.
아, 생일. <laughs> 생일. 네.
굉장히 든든했죠. 그리고 늘 항상 이렇게 제가 좀 산 같다는 표현을 하는데 뭔가 크게 표현을 많이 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냥 늘 이렇게 옆에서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든든하고요. 그리고 이 길복순에서는 훨씬 더 저를 많이 배려해주고 기다려주면서 그리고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설경구 씨는 어떠셨어요?
뭐 전도연은 전도연이죠. 예. 전도연입니다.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네.
전도연은 전도연이다.
한 가지 말씀드리는 건 제가 이렇게 액션, 특히 이제 액션 장면을 옆에서 봤는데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정말 안쓰러울 정도로 이렇게 한계를 넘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 안쓰럽고 막 걱정되고 그런데 넘기더라고요. 그거를 그 한계를, 자기 한계를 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도연이구나. 그리고 그런 말을 했죠. 너가 아니면 못해 이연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정말 생일 이후에 4년 만에 만나신 건데 전혀 다른 캐릭터로 또 만나셔서 지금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도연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겉과 속이 굉장히 다른 캐릭터고 그렇게 되면 이제 내면이나 외면 변화를 좀 다르게 묘사하는 부분이 좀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에 어떻게 중점을 두고 연기를 좀 하셨는지 궁금하고, 액션이 정말 그 필모그래피 중에서 제일 많은 영화가 아닌가 싶은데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어떤 건지 좀 듣고 싶습니다.
사실 그 겉과 속, 그런 킬러일 때의 모습과 엄마로서의 모습은 사실 제가 어떤 표현을 하려고 했다기보다 그거는 이제 그 기술적으로 감독님이 좀 얼굴 방향에 따라서 왼쪽 얼굴과 그리고 오른쪽 얼굴 이렇게 각을 나눠서 좀 이렇게 구분지어서 보여주려 하셨고요. 그리고 또
그리고 필모 사상 가장 액션이 많은데 어려웠던 점.
어려웠던 점은 사실 마음은 날아다니고 싶은데 <laughs> 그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몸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잘하고 싶었어서 조금 몸이 고장나더라도 더 내가 쉬지 않고 계속 저를 채찍질하면서 그렇게 좀 극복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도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아쉬움이 남기는 해요. 예, 액션 부분에 대해서는.
자, 이번에 처음 해보셨어요. 변성현 감독님과는 어떠셨나요?
네. 좀 물론 제가 연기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었고 많은 작품들을 했었지만 그게 항상 새로운 작품을 할 때마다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어 해요. 그리고 어떤 새로운 내가 알지 못하는 나를 끄집어낼 수 있는 현장을 기대를 하고요. 근데 감독님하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제 저는 좀 현장에서 여태까지 작업은 조금 어떤 식으로 제가 하는지를 지켜보고 내 감정이 따르는 어떤 감정이 나오는지를 지켜보는 작업을 했다면, 이제 변성현 감독님 같은 경우는 동선을 다 정해놓고 그리고 얼굴 각도 움직임까지 다 정해놓고 그 안에서 배우가 움직여야지 되는 작업을 하신다고 했을 때 좀 재미있었어요. 그냥 이렇게 풀어놓고 내 감정대로 하는 게 아니라 감독님이 원하는 동선 안에서 명확하게 감독님이 원하는 얼굴 각도라든지 어떤 감정이라든지 했을 때 좀 어떨까라는 궁금함이 있었고 좀 저는 굉장히 좀 흥미롭고 그리고 호기심이 많이 생겼죠. 근데 그런 작업을 하면서 물론 처음부터 쉬웠던 건 아니고요. 처음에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배우가 감정이 이런데 이렇게 가둬놓고 못 움직이게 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첫 촬영 때 좀 감독님한테 좀 컴플레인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좀 점차 적응해 나가면서 그런 작업 과정이 좀 재미있어졌죠. 그래서 감독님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라고 이제 물어보게 됐죠.
그러면서 또 인정을 하게 되는. 예. 설경
네. 길복순에 많은 관심과 사랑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굉장히 한국적인 정서를 담고 있지만 굉장히 블랙 코미디라는 굉장히 글로벌한 그런 유머러스한 이야기, 대사들도 많기 때문에 아마 전 세계 관객들이 다 즐겨하면서 봐주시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경구. 네. 우리 배우분들의 환호를 받으며 전도연 씨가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와우! 킬러 길복순. 전도연 씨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오늘 정말 멋짐과 카리스마를 뿜뿜해주고 계시는데요. 전도연 씨 잠깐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다채로운 매력과 연기력으로 길복순만의 앙상블을 완성한 우리 배우분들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그 관계가 부러울 정도로 변성현 감독님, 변성현의 페르소나 설경구 인정하십니까?
페르소나는 아니고요.
아, 예, 예. 자, 다음 질문.